이제 우리 성령강림 후 열두 번째 주 예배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버지께서. 자, 이제 지금은 주님의 초에 불을 밝히면서 주님의 시간으로 들어가는 순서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에 기대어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마땅한 예배입니다. 아멘. 자, 성령강림 후 열두 번째 주 예배 나온 여러분을 주님의 마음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얘기할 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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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거!
귀여워.
뭐, 뭐 하고 있죠, 얘가?
먹고 있어요.
어, 먹고 있죠.
맛있게.
어, 오늘 예배로의 부름에는 음식에 대한, 먹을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 거예요.
너구리 아니에요?
먼저 난이도가 쉬운 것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두 가지 음식을 보여주도록 할 거예요. 근데 그 중에 나는 어떤 걸 좋아해? 라고 하는, 하는 거 제가 얘기하면 손을 한번 들어주세요, 들어봐 주세요. 자, 처음에는 쉬운 거부터. 자, 된장찌개, 김치찌개. 자, 나는 된장찌개를 좋아한다. 자, 나는 김치찌개를 좋아한다. 오, 우리는 <laughs> 너, 진주는 왜 둘 다 들어?
둘 다 좋아.
아, 둘 다 좋아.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어, 그렇게 해도 돼. 자, 처음에 쉬운 거였어요. 자, 맞아, 그나마. 자, 두 번째, 양념치킨, 후라이드 치킨. 자, 양념치킨. 나는 양념치킨이다. 자, 세 명, 네 명, 다섯 명. 자, 나는 후라이드 치킨이다.
저요.
오, 후라이드가 많군요. 우선은. 자, 그 다음에 짜장, 짬뽕. 자, 나는 짜장. 짜장. 나는 짬뽕. 짬뽕이 더 좋다. 어, 두 손을 든 사람이 더 많군요. 네, 그 다음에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laughs> 나는 탕수육을 부어, 부어 먹는다.
저는
나는 찍어 먹는다. 소스를. 자, 나는 부먹이다.
저는 둘 다예요. 저 다먹이에요.
어, 찍먹이다.
아, 고기예요.
아, 그렇군요. 우리는 다 먹는 사람이 많군요. 네, 점점 어려워집니다. 그 다음 거 뭘까요? 나는 피자에 파인애플 넣은 거를 좋아한다. 나는 파, 피자에 파인애플 넣는 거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오, 없네요. 아, <laughs> 영찬이? <laughs>
아니, 근데 이제 파인애플.
네, 그 다음에 요새 최근에 되게 어, 인터넷에서 젊은 사람들한테 유행이었습니다. 자, 나는 민초단이다. <laughs> 네, 나는 반민초단이다. 오, 자매가 지금 민초단과 반민초단으로 갈렸습니다. 네, 네, 이렇게 요, 요즘에 음식을 가지고 어, 나는 이렇게 먹, 먹기도 해. 어, 그걸 어떻게 먹어? 이런 파들이 되게 많이 갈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얼른 얼른 넘겨주시면 돼요.
그렇죠? 아, <laughs> 자, 이렇게 은유처럼 오, 저거 보기도 싫어 막 이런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렇죠? 얼른 넘겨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재밌는 이런 걸 준비해본 이유는 오늘, 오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과 어, 먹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어, 예배로의 부름 때 한 이 두 가지 선택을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함께 예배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찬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자, 지금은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을 한데 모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뉘우치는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는 한 주 동안 주님을 잊고 살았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나 자신과 이웃을 주님의 사랑으로 대하지 못했습니다.
잘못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용서하소서.
자연과 온 세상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살피지 못했습니다.
날마다 주님의 영을 부어 새롭게 하소서. 아멘.
네, 죄를 뉘우치는 기도를 드리고 나서 주님의 용서를 바라고 계신 여러분, 이제 우리를 위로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단다. 놀라지 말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란다. 내가 너를 자라게 할 거야. 정말 너를 도와줄 거야. 정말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꽉 붙들어 줄 거야. 아멘. 맞습니다. 네, 지금은 성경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가까이 부르시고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 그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그때 제자들이 다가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분개하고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작기가 쉽지 않은 신식물은 모두 뽑아버리실 것이다. 그들을 내버려 두어라. 그들은 눈먼 사람이면서 눈먼 사람을 인도하는 길잡이들이다. 눈먼 사람이 눈먼 사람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질 것이다. 베드로가 예수께 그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십시오 하고 청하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도 아직 깨닫지 못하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무엇이든지 뱃속으로 들어가서 뒤로 나가는 줄 모르느냐? 그러나 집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는데 그것들이 사람을 더럽힌다. 마음에서 악한 생각들이 나온다. 곧 살인과 간음과 음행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다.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힌다. 그러나 손, 손을 씻지 않고서, 손을 씻지 않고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히지 않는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자, 오늘 이야기는 우리가 아연이가 잘 읽어줬던 말씀대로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사람 사이에 벌어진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어느 날 밥을 먹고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보러 온 바리새인들 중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그러니까 유대교 율법에 맞추어서 장로들이 전해 내려온 그 어, 규칙에 따라서 손을 씻고 꼭 먹어야 되는데, 그래야 하나님 앞에 깨끗한 사람인데, 근데 이 사람들은 유대인인데 손을 씻지 않고 어? 유대인의 규칙을 지키지 않고 손을 씻지 않고 먹을 것을 먹는 것을, 제자들이 먹는 것을 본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옳다구나 싶어서 예수님께 다가와서 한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아니, 예수님, 예수님 당신의 제자들은 어떻게 유대인의 규칙인 손을 씻고 밥을 먹는 규칙도 지키지 않습니까? 하나님, 자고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규칙대로, 유대인의 규칙대로 손을 씻고 먹어야 되는데 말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하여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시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유대교 그리고 이슬람교에서는 음식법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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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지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유대교에서 먹는 음식법을 가리켜서, 가리켜서 코셔라는 그 이름으로 부르고 있거든요. 거기 이제 그 우리가 레위기나 이런 성경 말씀에 보면 그 레위기 말씀에 나와 있는 그 율법을 어떤 것은 먹어도 되고 어떤 것은 먹어, 먹으면 안 된다라고 적혀 있는 그것을 오늘날까지 지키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이 그림을 보면 그 유대교의 율법에 맞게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 해야 하냐면 말이죠. 이제 발이 이렇게 쪽발로 갈라져 있는 동물만 먹을 수 있습니다. 동물들 중에서는. 어, 그래, 근데 돼지도 이렇게 갈라져 있긴 하거든요. 근데 돼지는 왜 먹, 그 율법에 따라 먹을 수 없냐면 되새김질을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유대인의 율법은 엄청나게 복잡해서 음식, 음식법은 엄청나게 복잡해서 이것만 나눠져 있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이 동물들을 잡아야 하는지에 대한 규정도 있습니다. 규칙도 있습니다. 이 동물을 최대한 고통 없이 한 번에 숨을 끊어야 되는 게 율법에 나와 있는 규칙입니다. 이 동물들을 어떻게 이렇게 고통스럽게 죽이지 않도록 최대한 이 동물들이 아프지 않게 하는 것이 율법의 규칙이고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이 동물들을 잡고 나서 이 동물들 요리하는 거 있잖아요. 요리하는 방법도 그 율법은 아니지만 그 장로들의 규칙에 정해져 있습니다. 심지어 그 요리를 할 때 예를 들어서 프라이팬도 쓰고 뒤집개도 쓰고 뭔가 큰 국자도 쓸 거 아니에요. 이런 국자나 후라이팬에는 뒤집개, 요리할 때 쓰는 조리 도구들도 이 율법에, 그러니까 코셔 인증을 받아야 돼, 이, 받아야지만이 유대인들은 그 율법에 따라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됩니다. 이렇게 아주 철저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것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려줘.
우리는 유대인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음식법을 잘 지켜야 돼 하면서 열심히 지켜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이때 예수님께서 계신 이 당시에 바리새인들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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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법에 열심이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야. 이러면서 그 음식법을 아주 아주 철저하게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한테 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지켜야 될 그 손 씻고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걸 먹지 않았어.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그때 이, 이 문화에서 살펴보면 어쩌면 당연했던 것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한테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것은 좋은데 문제는 그게 점점 점점 점 더 심해지다 보니까 원래 음식 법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은 싹 잊어버리고 이 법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를 가지고 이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받아주지 못할 더러운 사람, 이렇게 가르기 시작한 게 문제였던 겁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문제가 아니라 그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읽지 못하고 사람들을 편가르고 사람들을 미워하는 문제가 아주 많이 이때 당시에 생겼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이것을 아주 잘 알고 계신 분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와서 아니 지금 당신의 제자들이 어, 손을 씻지 않고 먹고 있습니다 라고 막 이렇게 열변을 토하고 있는 비슷한 그림입니다. 이런 장면들이 예수님의 삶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왜 당신의, 그리고 당신과 당신의 제자들은 왜 우리 장로들의 유대인의 규칙을 지키지 않습니까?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받아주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때마다 그 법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지금도 이렇게 열심히 바리새인들 그리고 서기관들과 예수님이 열심히 이야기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그 법에 대해서 손을 씻지 않고 먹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뭐라고, 음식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아연이가 잘 읽어준 것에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우리가 먹는 것 있잖아.
그건 더럽지 않죠.
오, 우리가 먹는 게 우리를 더러운 사람으로 만드는 게 아니야.
그건 더럽지 않고 입에 나오는 게
네, 맞아요. 우리 입, 그리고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이 우리를 더러운 사람으로 만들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입에서 나오는 게 뭐죠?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게 뭐죠?
말.
우리를 더럽게 만드는 그렇습니다.
말.
말. 그 말 중에서 좋은 말, 아름다운 말, 사랑하는 말은 이 사람을 세워주는 아주 좋은 아름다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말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처럼 다른 사람들을 가르고 편가르고 욕하는 말은 우리 마음속에서 나오는 우리를 더럽게 하는 나쁜 말입니다. 어디 말뿐입니까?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미움, 그리고 화, 그런 여러 가지 감정들이, 나쁜 감정들, 다른 사람들을 밀어내는 그 감정들이 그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자, 이렇게 말이죠.
손가락.
하나님의 법을 오해한 사람들은 이렇게 활용합니다.
선생님, 여기 머리에 뭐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어, guilty라고 적혀있는데, 영어로 guilty라고 적혀있는데 너는 죄인이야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정죄라고 하거든요.
네?
그거를 guilty입니다.
네.
어, 죄인 이렇게 맞아요. 서리가 맞았어요. 죄인, 너는 죄인이야 하는 것을 guilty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때문에 비행기라고 손가락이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뭐 법을 가지고서 죄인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지금 오늘 그것을 뒤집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들의 손가락질하던 그 손을 거두어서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가 되게 만드신 분입니다. 얘들아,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들끼리 서로 미워하라고 주신 법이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가 얼마나 서로 사랑하는지 그것과 관계된 법이야. 자, 이것과 관련된 제가 음식과 관련된, 음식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과 관련된 어, 어, 이야기를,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나 여러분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에 담긴 마음을 조금 여러분에게 알려줄게요. 제 개인적인 이야기는 이건 아니었고 어떤 거냐면, 저는 요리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리하는 거를 모를 때에는 제가 그 음식, 여러분 카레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봅시다. 카레 안에 뭐가 들어있죠? 야채가? 채소가?
당근, 감자, 고기, 피망,
당근, 감, 감자, 양파, 고기, 어, 단호박, 호박, 그, 그런 것들이 들어있죠. 자, 그런데 저는, 적어도 저는 그 카레를 밥에 비벼 먹을 때는 그것들이 하나하나 하나 따로 야채라는 생각을 잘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양파. 피망은 왜 빼먹으세요?
근데 요리를 하면 그 하나 당근도 다듬어야 되고 당, 야채를 다듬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때 알았어요. 이제 그 양파가 이렇게 밭에 있던 그 모습 그대로 있잖아요.
네.
그 양파를 껍질을 벗기고 이렇게 다듬어서 썰잖아요.
네.
근데 그 껍질을 벗기는 와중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요리를 하면서. 그 온전한 밭에 있었을 양파를 보면서, 아유 그래 네가 어? 이쪽을 보니까 파릇파릇하고 이쪽을 보니까 갈색인 거야. 아, 너는 이쪽에 햇빛을 받고 이쪽은 햇빛을 받지 못했구나.
이쪽을 보면은 벌레 먹은 자국이 있어요. 옛날에는 그게 그냥 에 뭐야 이게 먹을, 못 먹을 거잖아 이렇게 했는데 이제 요리를 하면서 그걸 보이니까 아, 너는 밭에 있으면서 동물들이 이렇게 갉아먹었는데 그거를 열심히 힘차게 이겨냈구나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저한테는 아직 한계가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고기를 먹을 때예요. 저는 이제 동물들을 길러서 직접 잡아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고기는 마트에서 포장된 이렇게, 이렇게 짤, 다 잘려져 있고 피가 빠져있는 상태로 그걸 해서 그냥 손질만 해서 그 요리에 넣잖아요. 근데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 이 옛날 그 음식법에 있는 그 법에 따르면 이 그 코셔 법에 있는 그 유대인들의 법, 음식법에 따르면 같은 동네에 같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그 동물을 잡는 사람이어야만 해요. 그리고 그 동물은 당연히 옛날 사회에서는 누군가 옆집에 아무개 아저씨가 기르던 동물일 거예요. 그 동물들을 사서 데려다가 잡는 사람들한테 데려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동물을 최대한 그 동물에 대한 예의를 지키는 거죠. 최대한 고통 없이 그 동물들을 어, 숨을 끊어줘요. 그리고 그 동물들을 우리의 식탁에 오르는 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오르는 것이 안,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특히나 우리가 먹는 것들이 모두 다 연결되어 있음을 하나님은 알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먹는 것 중에 생명이 아닌 것이 있나요? 우리가 입으로 먹는 것 중에 생명 아닌 것 있는, 있는 거 생각나는 사람?
뭐라고?
생명이 아니었던 것, 생명이 아니거나 생명이 아니었던 것 있는 거 뭐 생각나는 거 있어요?
콩고기.
콩고기, 콩도 생명이잖아요.
네, 생각해보니까 그래요.
그쵸? 그쵸? 우리가 먹는 것은 모두 다 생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날 살아가는데 마트에서 다 포장되어서 나오니까 우리는, 저도 그래요. 공장에서 다 찍어져서 나오는 기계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말이죠. 음식법에 담겨있는 것처럼 사실은 그것들이 모두 다 생명이었어요. 누군가 열심히 길렀고 땅이나 어딘가에서 열심히 스스로 삶을 살아낸 것들이에요. 근데 그 생명들은 어디서 왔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 그 생명들이 모두 하나님께서 낳으시고 하나님께서 기르신 것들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고 마시는 것, 그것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우리 그 넓, 더 넓게 모든 생명들과 다 이어져 있고, 더 넓게는 온 우주, 그리고 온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한 끼 한 끼 모두 먹을 때마다 기억해야 한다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음식법에 담겨있던 하나님의 마음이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한테 바로 그것을 다시 알려주시는 겁니다.
얘들아, 음식법에 담긴 건 하나님이 우리 모든 생명의 아버지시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 형제자매니까 사람들을 가르는 게 아니고 혹시나 가난해서 잘못 저지른 사람이 있거든 그 사람들을 일으켜주고 세워주라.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는 그 말씀인 거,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법인 거야. 하나님의 그 마음을 잊어버리고 그 법을 지키냐 마냐 가지고 사람을 가르면 안 되는 거야 하고 예수님은 오늘도 바리새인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겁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나 그리고 오늘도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기억해, 기억하게 하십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예배를 마치고 또 이제 이 부 예배 활동을 드리게 될 텐데, 우리가 그 활동 안에서도 하나님이 아, 이 모든 것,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의 아버지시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또 여러분이 일주일 동안 살아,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이 이번 한 주 동안 꼭 기억해 보세요. 여러분이 먹을 때, 어, 여러분이 먹을 때 그 먹는 것에 이것이 어디서 왔지? 어디서부터 왔을까? 이것을 한번 기억해 보시고, 아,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거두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먹을 것은 다 하나님께서 낳으시고 소중하게 기르신 생명들입니다. 그런데 주님, 슬프게도 사람들은 그 음식을 가지고서 다른 사람들과 편가르고 자기와 다른 이들을 미워하는 도구로 삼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음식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예수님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와 이 세상 모든 생명이 하나님을 어버이로 두고 있음을 고백하며 우리를 살게 하는 모든 것에 감사드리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내 길의 빛이니라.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께 기쁘게 드린 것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시간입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함께 찬양하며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아멘. 자, 이제 하나님께 우리가 드린 헌금 위해서 봉헌 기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우리가 받은 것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주님, 이것들로 당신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함께 예배드린 이들과 평화 인사 나누는 시간입니다. 자, 좌우 앞뒤 사람과 눈을 마주보면서 우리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네, 눈을 마주보면서. 자, 이제 보냄의 말씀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아멘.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걸어주십시오.
아멘. 자, 이제 주님의 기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는 것 같이 우리에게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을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성령 강림 후 열두 번째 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